자, 오늘 이른 아침부터 정말 대한민국 국민의 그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셨는데요. 오늘 일 인 시위 그 취지를, 취지부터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.
예, 일 인 시위 취지는 어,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 몇 달 동안 지금 대통령실 앞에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의대 증원 포퓰리즘 정책을 그 반대하기 위해서 지금 나왔는데, 어, 의대 증원 포퓰리즘 정책은 어, 누가 보더라도 대한민국 의료를, 국민들의 건강을 심각하게 파탄으로 몰고 가는 그런 정책입니다. 그래서 어, 국민들에게 알리고, 여기가 뭐 보니까 정면이 대통령실이네요. 정면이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런 대통령실 앞에 일 인 시위를 통해서 어, 국민들에게 의대 증원 포퓰리즘의 정책의 어떤 허구, 또, 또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부분, 이런 부분을 이제 알려서 어, 좀, 어, 그런 잘못된 정책은 바로 잡아야 되겠죠. 잘못된 정책은. 그래서 어, 또 우리가 이제 수요일 날 어, 대통령실 앞에 집회, 여기에도 좀 더 많은 의사 회원들이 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촉구하는 의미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
텔레비전 뉴스에 보니까 어, 이천 명 이상을 증원한 의사, 의대 증원을 한다라는 그 뉴스가 나왔는데, 그거 어떤 상황입니까?
그래서 조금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원래 출생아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백만 명이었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의 그 출생아 수가. 그러다가 이제 이십오만 명. 어, 한동훈 장관이 지금 이민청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요즘도 우리나라가 어, 식당, 에, 이런 데, 건설 현장 이런 데는 사실은 뭐 외국인이 아니면 운용이 어렵다는, 어렵다고 해요. 그 과거 백만 명 시대에 있던 의사 숫자를, 의, 아, 저 의대 정원을 수험생이 백만 명이다가 이십오만 명으로 줄면은 거기에 맞춰서 줄이는 게, 어, 맞는 거 아닌가. 그죠? 근데 이제, 어, 오히려 삼천 명을 늘리면은 지금 의사 정원이 삼천 명입니다. 그럼 두 배로 늘린다는 얘기예요. 두 배로 늘리면 우리나라 의료가 뭐 쿠바나 뭐 정말 그런 그리스 같은 그런 지경으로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공무원 두 배 늘리는 것보다 의사 숫자를 어떻게 또 파격적으로 두 배를 늘리는지, 갑자기 이천 명, 삼천 명, 그 좌파들은 삼백 명 가지고 안 된다, 삼천 명 늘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. 지금이 삼천 명인데 삼천 명을 더 늘리면 사실상, 어, 대한민국의 의료는 파탄이 난다. 그 뭐 생각해 보시면 그렇지 않습니까? 그죠? 두 배로 늘리면.
그 사실 의사 면허 취소법이나 의대 대통령 의대 정원 반대 집회가 좀 외로웠죠. 사실 경기도 의사회가 앞장서면서 이제 뭐 보셨지만은 대통령실 앞에서 굉장히 외로운 투쟁을 오랜 기간 해왔는데, 어, 그렇지만 지금 의사 면허 취소법은 회원들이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. 많은 어떤 여러 가지로 이제 피부로 느끼고 있는데, 어, 좀 회원들이 관심이 좀 많고, 의대 정원 수요 집회에 여기에 제가 보기에는 한 일, 이천 명만 나와도 사실 정부가 뭐 최후 통첩 같은 거는 못하리라고 봅니다. 그래서 어, 말씀하신 김에 좀 많은 관심과 힘을 모으면, 많은 힘을, 힘이 세면은 한 번에 끝나요. 힘이 약하면 여러 번 오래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 번 오래 해야 되는 상황으로 지금 좀 장기화되고 있는 거 아닌가. 그래서 조금 힘을 모으고, 이런 일 인 시위가 목적이 아니라 일 인 시위를 통해서 많은 회원들의 동참을 끌어내는 것이 저는 목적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